우리 반 남자애들이 모두 새로 오신 음악 선생님한테 홀딱 반해버린 거 있지? 그치만 한누리만은 전혀 아닌 것 같아. 역시 다르지 않아? 언제나 통화 중. 사랑의 핫라인.
네, 홍제동입니다. 그래, 잘 있었니? 잠깐 기다려. 노은아, 한누리 전화 왔다.
한누리요?
잘 됐지, 누나.
어, 잘 되긴 뭐가 잘 돼. 여보세요? 한누리? 나야. 어, 저기, 잠깐만 기다려. 에, 방에서 받을게요.
여기서 받아도 되는데, 그쵸?
후, 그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어떻게 받냐고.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한누리.
어, 어. 오늘 날씨는 맑음. <laughs> 노을아, 내 목소리 들려?
잘 들리는데?
이 전화로 거는 거 노을이가 제일 처음이야.
전화 바꿨어?
우리 엄마가 내 방 전용 무선 전화기 사주셨어.
전용?
덕분에 이제부턴 귀찮게 거실에 나가지 않고도 내 방에서 직접 걸 수 있어.
와, 정말 좋겠다.
노을이네 것도 무선이잖아. 전화기만 한 대 더 달면 전용으로 쓸 수 있어.
아, 그래? 나도 사달래야지.
그렇게 되면 식구들 신경 쓰지 않고 언제든지 통화할 수 있잖아.
그렇겠다. 엄마한테 말해볼게.
아.
네, 사주세요. 저도 용돈 모아놓은 거 보탤게요.
아, 그럴까?
정말요?
여보.
아, 아니, 나중에 노은이가 중학생 되면 그때 사줄게.
중학생 되려면 아직도 멀었는걸요.
초등학생이 전용 전화기를 갖는 건 분수에 맞지 않아.
나 전화보다 티비가 더 좋아요.
넌 좀 조용히 해. 아빠, 제 저금도 보탤게요.
음, 우리 건 전화기를 더 달 수 없는 모델이야. 전화기를 더 달려면 새 걸로 바꿔야 되는데.
어이, 전화기를 새로 사다니 말도 안 돼요. 아직 이 년밖에 안 썼잖아요.
아직도 새 것 같고요.
넌 빠져! 향기도 그렇고 다리도 그렇고 다 자기 방에 전화가 있다고요.
그런데 왜 갑자기 전화 타령이니?
네?
한누리하고 몰래 비밀 얘기하고 싶어서 그렇지.
정답! 뭐라고? 근데 내 방에 전화 같은 거 없는데. 그렇게 말하면 사주실 줄 알았지.
난 내 방에 따로 있긴 하지만 별로 편리한 것 같진 않은데. 동찬이가 전화한 적도 없고.
동찬이 실전화기로도 충분해.
다리야.
<laughs>
<laughs> 뭐예요?
유라다.
그렇다니까요. 네. 어머, 선생님 너무해요.
뭐야, 저 나이에 아직도 장난감 전화기를 갖고 노냐?
저거 휴대전화야.
뭐?
아, 어때? 말해봐.
어?
네, 알았어요. 그럼 이따 다섯 시에 집에서 기다릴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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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리야, 어서 와.
근데 그거 휴대전화지?
응, 아빠 거 빌려왔어.
대박! 어디든지 걸 수 있어?
걸어볼래?
<laughs> 어디 줘봐. 아, 여보세요. 거기 말로원이죠?
아,
오 학년 이 반 교실에 짜장 하나 하고요.
아, 이 바보! 거기 걸면 어떡해? 아, 여보세요?
다음 시각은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오십 초입니다.
아, 이게 뭐야?
그냥 거는 신용만 한 거야.
신기야, 이 왼수!
<laughs> 속았지?
한심해.
유라는 언제나 반에서 화제를 몰고 다니는 것 같지 않아?
응.
아, 중학생 될 때까지는 안 된다고?
한누리네 부모님은 말이 잘 통해서 정말 좋겠다.
노리네 집이 더 일반적인 거 아니야? 우리 집이 좀 특이한 거지. 어? 동찬아, 뭐 듣는 거야?
일기예보.
나도 들어보자.
내가 먼저라고.
나 참, 한누리 뭐야. 유라 휴대전화에만 정신이 팔려갖고. 우리 핫라인 같은 건 전혀 관심 없잖아.
그럼 다음 쪽부터는 신기야, 읽어봐.
아...
신기야?
어, 깜빡 잊었어요.
신기야, 누가 숙제 물어봤냐?
어? 뭐야?
네. 아, 아닌데요. 아휴.
자유라.
아, 그게 잘못 걸려온 전화인데요.
누가 그런 걸 학교에 가져오라고 그랬어?
아, 실은 대구에 계신 할머니가 많이 위독하시다고 엄마가 가져가라고 하셔서.
그렇게 심각하시대?
네.
그렇다면 오늘은 알 수 없지만 필요도 없는데 가져오면 절대로 안 된다.
네.
저런 식으로 빠져나가다니 정말 잘 둘러대지 않아? 아, 으.
뭐? 휴대전화를 갖고 다니는 초등학생이 있단 얘긴 신문에서 봤지만 정말 있었단 말이야?
난 내 방에도 전화가 없는데.
언제든지 걸 수 있잖니.
어?
엄마, 전화 좀 쓸게요.
어디다 걸려고?
에이, 비밀이에요.
비밀? 또 무슨 말썽을 피우려고 저러는 거야?
여보세요! 내 말 들리세요? 나 정가람인데요!
누구하고 통화하는데 저렇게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는 거지?
어? 잠깐만 기다려.
아!
누나, 전화.
뭐?
유라 누나한테 걸었더니 한누리가 받았어.
아, 무슨 소리야? 여보세요?
아, 노을아, 깜짝 놀랐지?
한누리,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어, 유이잖아.
유라가 가져온 휴대전화 좀 잠깐 빌렸어.
유라 전화를?
별일 없으면 이리 나올래?
어, 내가 가면 방해되는 거 아니야?
뭐?
어, 여보세요, 한누리.
어, 여보세요, 노을아. 어, 배터리가 다 됐나? 어, 에?
전가람, 유라 휴대전화 번호는 또 어떻게 알아낸 거야?
동찬이 형이 가르쳐줬는데.
동찬이도 걸었어?
아!
향기한텐 생전 안 걸면서.
그런데 왜 한누리가 받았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음... 아, 알았다! 유라 누나하고 같이 있는 거야. 틀림없어!
유라 휴대전화 빌렸다곤 하지만 사실은 같이 산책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 방 전화 같은 건 이제 필요 없어!
지금 거신 전화는 전원이 꺼져 있거나 전파가 닿지 않는 곳에 있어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전파가 닿지 않는 데가 대체 어디야?
화장실 아닐까?
음, 어? 어?
어?
어?
너희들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어? 아, 학다리!
어, 뭐 사러 왔어?
어?
아, 야, 무슨 짓이야?
이거 유라 휴대전화번호 맞지?
아, 아, 그래. 빨리 이리 줘.
벌써 다 외웠잖아.
아, 아, 내 놓으라고.
아, 도둑이야!
채연이야!
동찬이 역시 유라한테 전화했구나.
향기한텐 생전 전화도 안 하면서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가 있을게.
그럴 수도 있지 뭐. 휴대전화 신기하니까. 동찬이가 아니라도 다들 걸어보고 싶을 거야.
그래, 맞아. 이게 다 유라가 쓸데없이 학교에 휴대전화 같은 걸 들고 왔기 때문이야. 내일은 내가 아주 홍구멍을 내줄게.
뭐? 무슨 소리야?
할머니한테 도움을 좀 받는 거야. <laughs> 뭐? 다린의 할머니한테?
아무리 얄미워도 그렇게까지 하는 건 너무 심한 거 아닐까?
유라도 따끔한 맛을 봐야 돼.
어, 무슨 일 있었어? 갑자기 왜? 노을이 너무 과격해.
아, 아무 일 없는데. <laughs>
그럼 이제 다 함께 불러볼까요?
응? 여보세요? 누구긴요? 전 차유란데요. 누구세요? 죄송하다면 다예요. 여보세요?
자유라!
여보세요?
대체 누가 그런 물건을 마음대로 학교에 가져오라 그랬지?
그게 대구 할머니가 위독하셔서.
줘봐.
네? 아, 네, 네.
집 전화가 몇 번이니?
네?
거짓말이지?
아, 아, 그게...
수업 끝나고 교무실로 와서 찾아가도록.
어,
음악 선생님 아주 제대로 해주시는데. 향기 말대로 정말 너무 심했나? 유라가 원망 안 했으면 좋겠는데.
자유라, 선생님한테 그런 거짓말을 해?
거짓말하면 안 되지. <laughs> 지금 혼나고 있어.
음악 선생님 안 그러실 것 같은데 엄청 무섭다.
응, 하지만 기분 최고야. 다리야, 네가 유라한테 전화한 거야? 물론 우리 할머니지. 이제 유라도 휴대전화 같은 거 절대 못 가지고 다닐걸.
아, 유라다.
어? 어. 어, 다리야. 걱정하지 마. 어? 아, 아,
저는! 아, 네! 수업 중에 일부러 전화해서 고맙다.
뭐? 아, 그건 내가... 잠깐만 차유라! 너한테 전화 건 사람은 우리 할머니라고!
흥, 친구를 감싸주고 역시 하다이답네.
감싸다니! 나 지금 사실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 그럼 하다이네 할머니가 남자란 말이지.
어, 남자?
나한테 전화를 건 사람은 아저씨였다고. 혹시 노을이가 아빠나 누구한테 부탁한 거 아니야? 아, 내가 뭐하러 그런 짓을 하냐고! 누리한테 휴대전화 빌려준 게 마음에 안 들었나 보지 뭐. 말도 안 돼! 노을인 그런 장난을 칠 애가 아니야. 아, 됐어. 오늘 진 빚은 내가 꼭 갚을 테니까.
야, 네 얘기만 하면 어떡해! 이쪽 얘기도 들어봐야지! 자유라!
너무해. 아무 증거도 없으면서. 누구 짐작가는 사람 없어?
어, 어, 그런데 우리 아빠 오늘 휴가라 집에 계시는데.
어.
아빠가 뭐하러 전화를 하시겠어? 우리 할머니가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신 거야.
틀림없이 그럴 거야.
그렇다면 좋겠지만.
다녀왔습니다. 아빠 어딨어요?
베란다에.
엄만 옆집 아줌마한테 가셨다.
아빠, 오늘 혹시 휴대전화에 전화 거셨어요?
네?
아까 거셨어. 그쵸? 정말이요?
아, 아니, 마루에 쪽지가 떨어져 있길래 무슨 번호인가 해서 그냥 아이.
쪽지라뇨?
동찬이 형이 적어준 유라 누나 전화번호 말이야.
어? 노나, 왜 그러니?
도대체
전화 뭐하러 거셨냐고요?
아유, 왜긴. 그냥 심심풀이 삼아 해봤지.
아, 심심풀이. 어? 아, 노라, 우리 할머니가 전화 거는 거 까맣게 잊고 계셨대. 무슨 말을 해도 전혀 안 들으신다니까. 항상 이러시기라고. 내가 속상해서 정말. 다리야, 내가 나중에 전화할게. 어? 아, 잠깐 노라.
저 노은아, 아빠가 유라한테 전화해서 사과할까?
아, 내가 전화할게. <laughs> 이제 다 필요 없어요. <laughs> 간식 안 먹을 거야?
어떡하지? 유라한테 말해봤자 믿어주지 않을 텐데. 그래, 한누리한테 의논하는 거야. 한누리 집에 있을까? 어? 어?
음. 아, 안 돼, 오드리. 얌전히 있어야지. 어, 잠시도 가만히 있질 않아.
주인 닮아서 그런 거 아니야?
누리야, 정말 너무해.
<laughs> 아, 하지마, 유라야.
나 누리도 머리 빗겨줄게.
<laughs> 아, 간지럽다니까.
가만 좀 있어봐.
유라하고 놀지 말라고 말할 순 없지만 그런 장면을 직접 보니까.
오늘 진 빚은 내가 반드시 갚아줄 테니까.
그 빚을 갚는다는 게 설마... 어?
노은아.
아빠하고는 당분간 말하고 싶지 않댔잖아요.
아, 그러지 말고 전화 받아.
누군데요?
차유라라고 하던데?
유라요?
여보세요? 좀 전에 받은 사람 아빠 맞지? 뭐? 휴대전화 건 사람하고 목소리가 똑같았어.
아, 유라야, 잠깐만. 사실은 그런 게 아니라.
됐어. 변명 따윈 듣고 싶지 않아. 노을이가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이제 망설이지 않고 누리한테 다가가겠어.
뭐?
그래도 지금까진 좀 망설였었는데 이제부턴 당당하게 행동할 거야.
내 말 좀 들어봐. 어.
지금 바로 누리한테 전화해야겠다. 끊는다.
어. 여보세요, 유라야. 아, 왜 이렇게 일이 꼬이는 거냐고.
어? 노은이 아직도 통화 중이에요?
네, 통화가 너무 긴 것 같죠?
하, 한누리네 전화 벌써 두 시간째 통화 중이야. 보나마나 한누리가 유라하고 통화하는 거겠지?
야, 노을아!
어, 아, 안녕.
안녕. 유라한테 들었어.
뭐?
물론 학교에 휴대전화를 갖고 온 건 잘못이지만 수업 중에 아빠한테 전화를 걸게 한 건
아, 그런 거 아니야. 정말 아니야.
노을이네 아빠가 거신 게 아니었어?
어, 그건 맞지만.
솔직하게 사과하는 게 좋아.
어, 한누리까지 날 오해하잖아. 하지만 향기한테 다리 계획을 들었을 때 속으로 쌤통이라고 생각한 건 사실이니까. 어? 노을이 어딨어?
교실에는 없던데. 화장실 간 거 아니야? 그래, 할 얘기라는 게 뭐야?
미안해. 나 때문에 그렇게 돼서.
이제야 죄를 인정한단 말이지?
죄라니!
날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 게 죄가 아니란 말이야.
변명 같은 건 안 할게.
이것만은 기억해둬. 노을이가 아무리 사과한다고 해도 난 앞으로도 계속 누리하고 친하게 지낼 거라는 걸.
아, 아, 유라야!
전노을, 단단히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내 핫라인 공격은 아주 완벽하니까.
음악 선생님! 다음에 또 선생님 집에 놀러 가도 돼요?
가만, 너 혹시 노을이...
동생이야.
마침 잘 됐다. 너한테 뭐 좀 물어볼 게 있어.
네?
노을아, 기운 좀 내.
겨우 그깟 일로 유라한테 넘어가 버리는 남자라면 차라리 지금 포기해버리는 게 낫다고.
다리야, 그런 말은 전혀 위로가 안 돼.
야야야야! 걷는 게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애들은 씩씩하게 걸어야지, 어?
시끄럽거든.
아, 아 맞다. 핫라인이 뭔 줄 알아?
핫라인?
유라가 한누리한테 그러던데. 오늘 밤에 또 핫라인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친한 사람끼리 전화하는 거야.
뭐야, 그딴 거라면 그냥 전화한다고 하면 되잖아.
노을아, 같이 가. 남자들 수다는 딱 질색이야.
으아! 내가 무슨 수다를 떨었다고 그래!
지금쯤 한누리하고 유라하고 전화로 열심히 얘기하고 있겠지? 어? 어? 아, 한누리! 음...
아까 학교 끝나고 집에 가다 음악 선생님한테 불려갔었어.
뭐?
가람이한테 이것저것 물어보셨나 봐. 유라 휴대전화 사건에 대해서 말이야.
가람이한테?
유라가 하는 말만 일방적으로 믿은 건 분명 내가 잘못이지만 왜 나한테 사실대로 얘기하지 않았어?
그거야. 그때 유라를 보고 쌤통이라고 생각한 건 사실인걸. 나 어쩌면 유라 휴대전화를 질투했는지도 몰라.
뭐? 휴대전화를?
아, 아, 한누리가 유라 휴대전화에만 정신이 팔려 있었잖아.
어, 아... 솔직히 휴대전화를 빌려준다고 했을 때 굉장히 기뻤어. 휴대전화가 있으면 언제든 노을이하고 통화할 수 있잖아.
뭐? 그, 그래서 그런 거였어?
그래.
그랬구나. 한누리, 그래서 그렇게 좋아했구나. 그런데 난 나 혼자 엉뚱한 생각이나 하고.
맞다! 내가 내 휴대전화 보여줄게.
뭐? 휴대전화 샀어?
보면 알아. 빨리!
아, 어?
<laughs> 오래 기다렸지?
이건 그냥 무슨...
집 근처에선 통화할 수 있어. 어?
어?
왜요? 네, 이쪽으로 돌려주세요. 노을아, 받아봐.
아, 아, 내가 왜?
글쎄.
어? 어. 아, 여보세요? 노을이? 유라야! 아, 네가 왜 거기 있어? 아, 그건...
여보세요? 지금 내 특별 휴대전화기 갖고 노을이하고 산책하는 중이야. 달이 엄청 예쁘다. 달빛이 흐릿한 거 있지? 어, 재밌어.
황당해하고 있을 유라 얼굴이 보이는 것 같다.
당연하지. 너무 좋아.
유라한텐 미안하지만 한누리가 날 생각해주는 마음이 정말 기분 좋은 거 있지? 한누리, 고마워.
한누리한테 전화번호 적힌 쪽지 받았다. 이건 한누리 방으로 직접 연결되는 전화번호래. 나밖에 모르는 거야. 나하고 한누리 둘만의 핫라인이야. 가람이가 홍역에 걸렸어. 누구나 한 번씩 걸리는 건데 가람이 당장 죽을 것처럼 엄살인 것 있지? 뭐? 한누리도 걸렸다고? 다음 이야기. 안 돼. 홍역의 악몽. 어떡하지? 나한테 옮은 건가?